박사는 확실히 커리어 중심이다. 제가 도서관을 보여드린 적이 있나요? 여기가 거의 학교 중앙인데 아무튼 이게 도서관입니다. 도서관이고 이렇게, 이렇게. 제임스 로싱 Memorial Library 어, 그리고 맞은편에 이제 저렇게 납작하게 일 층 건물이 있는데 저기가 우리 교수님들 계신 곳이 되겠습니다. 뭐 남는 시간에 책을 봐야겠지만 너무 오랫동안 업데이트를 안 한 관계로 <laughs> 아, 그때 지나가면서 짧게 클립 하나. 겨울이 벌써 다가오고 있는 것 같아가지고 조금 그렇긴 한데 어쨌든 이천십구 년 가을 드디어 박사 시작했네요. <laughs> 저는 네, 박사 시작했습니다. 박사 시작했고 이제 삼 주차예요. 어, 트리니티는 수요일날 학기가 시작하기 때문에 이제 반만 수업을 하는데, 이제 수요일날 수업을 시작해도 제가 그 주간에 수업이 다 있으면 뭐 그냥 풀로 수업을 한 거겠죠. 저는 마침 수업이 다 있었어요. 그래서 정말로 삼 주차고 과제 폭탄 하나 맞춰가지고 지금 현재 지뢰 제거 중입니다. 처음에 박사 과정을 시작하게 이제 두 주 전이죠. 두 주 전부터 시작하게 됐을 때 초장부터 느끼는 게 되게 많았어요. 초장부터 느끼는 게 정말 많았어요. 방금 보여드렸던 것처럼 이 도서관 맞은편이 교수님들 근무하시는 공간이잖아요. 출근하고 계시는 교수님들이랑 자꾸 눈이 맞아가지고 민망해하는 중입니다. <laughs> 저는 아직도 유튜브 한다고 부끄러워서 말도 못하겠어요. 아무튼 네, 뭐 부끄러워서 실제로 찍지도 못하고 있지만 저는 뭐 천직은 아닌 것 같습니다. 남들처럼 못할 것 같고 그냥 이렇게 기회 될 때마다 조금씩 도움이 되는 거 올려야겠네요. 아무튼 박사를 시작을 했는데 어, 박사 시작하고 나서 삼 주밖에 안 됐는데 너무 재밌고 신기한 그런 좀 감정들이 교차하고 우리 실제로 객관적인 어떤 정보들이 들어오는 것 같아요. 사실 듣는 수업은 별로 차이가 없거든요. 제가 예전에 엠에이랑 티에이치엠 차이 설명드리면서 수업이 뭐 팔천 번대, 구천 번대, 칠천 번대 이렇게 나뉜다고 설명해 드렸잖아요. 근데 어차피 팔천 번대 이후 수업은 다 똑같아요. 그러니까 구천 번대 수업은 박사들만 들어오니까 난이도가 높아지냐? 제 생각에 그건 아니에요. 난이도가 높아지는 게 아니고 그냥 사람들의 마음가짐이 다른 거죠. 그리고 포커스가 좀 더 집중되어 있는 거예요. 박사들한테. 박사들의 필요에. 어떤 기능적인 차이만 있을 뿐이지 뭐 질이 달라진다든지 난이도가 나, 높아진다든지 뭐 그런 건 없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그러니까 난이도가 높아진다면 그거는 앉아있는 박사들이 이제 결국 세미나니까 앉아있는 박사 과정생들이 수준이 상대적으로 조금 더 높아서 생기는 일인 거지 뭐 교수님이 더 어렵게 가르친다든지 뭐 그런 건 전혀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팔천 번대, 그러니까 석사 수업이랑 박사 수업은 수업 자체는 그렇게 큰 차이는 없는 것 같아요. 그런데 느낌이 너무 다른 거예요. 들어가서 앉아있는데 제가 처음에 박사 과정 시작하는 그 주에 월요일인가 화요일에 이제 아는 중국 친구랑, Chinese American인데 친구랑 지나가다 만났어요. 그래서 어 안녕 인사했는데 그 친구가 Now you are an important person 그러는 거예요. 야, 너 이제 되게 중요한 사람이야. Am I? <laughs> 내가 그래? 내가? 그래서 왜? 그랬더니 Now, now you are in the highest level of education 그러는 거예요. 네가 제일 지금 어, 교육 과정에서 제일 최상위층에 들어가지 않았니? 뭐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별로 의미가 없을 수도 있죠. 그런데 다시 한번 좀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실제로 약간 책임감도 많이 생기고요. 음, 마음에 부담이라면 부담이 생기는 것 같아요. 자기가 아는 것과 말하는 것에 대해서 좀 더 부담이 생기는 어, 시간인 것 같아요. 그 이전에도 박사를 준비하려고 온 거니까 사실은 저의 뭐 상태가 석사생이든 뭐든 간에 마음가짐은 사실 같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뭐 제가 아직 미숙해서인지 어, 박사 와서야 다시 한번 좀 그런 책임감을 느끼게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좋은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런 책임감을 가지고 있는 게 공부할 때도 허투루하게 하지 않고, 그리고 말할 때도 허투루하게 하지 않고, 예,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그리고 두 번째로 그래서 느낀 게 뭐였냐면 실제 공동체 전체가 박사에 관심이 많다는 걸 알게 됐어요. 그러니까 학교가 박사에 관심이 많아요. 그리고 당연히 교수님들도 박사에 관심이 많아요. 어, 이걸 아시는 분들은 뭐 당연한 얘기를 하냐 그러는데 저는 좀 피부로 와닿진 않았던 것 같아요. 제가 그 자리에 있지 않았으니까. 어, 그러니까 박사라는 것 자체가 실제로 이제 학계에 들어가서 contribution, 기여를 어느 정도 어, 하게 될 사람들이고 학교의 이름과 이제 뭐 담당 교수님의 이름을 알릴 사람들이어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어, 실제로 관심을 많이 가지는 걸 좀 알 수 있었어요. 그거에 대한 두 가지 재밌는 예가 있어요. 한 가지는 제가 티에이치엠 왔을 때는 진짜 아무도 신경 안 썼거든요. 제가 뭐 하는지. 어, 저랑 같이 티에이치엠 조직신학으로 들어온 친구, 백인 친구 한 명 있었어요. 저희 두 명이었어요. 트리니티에. 그 나머지는 거의 다 엠에이를 해요. 근데 이 친구랑 저랑도 그냥 뭐 대면대면하게 인사하고 지내고, 물론 그게 성격이겠지만 그냥 하여간 그러고 그냥 지냈거든요. 근데 박사 딱 들어오니까 붙었다는 소식이 듣자마자 기존 박사 이 학년생들부터 시작해가지고 막 아는 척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도 마음이 좀 더 열리는 거죠, 예전보다는. 그 친구들이 마음을 열어줘서 그런 것도 있고. 그러니까 왜냐하면 와보시면 뭐 이 역시 성격 탓이겠습니다만은 <laughs> 사람마다 다르겠습니다만 어쨌든 저는 좀 이렇게 영어권 친구들, 꼭 제가 영어권이라고 얘기하는 이유는 꼭 백인이 아니어도 다른 친구들하고도 아무래도 한국 분들이랑 대화하는 거랑 보다는 불편하고 이러다 보니까, 그리고 에티켓도 잘 모르겠고 막 그러다 보니까 사실 그렇게 관계를 잘 하기가 쉽지가 않았거든요. 근데 박사 들어오니까 그 사람들도 적극적이고 저도 이제 마음가짐이 좀 더 적극적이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앞으로 이 길을 갈 사람이다라는 거에 대한 생각이 이 박사생들 사이에서도 있는 거죠. 그리고 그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학연 지연이 너무 문제가 많이 돼서 그런지 그런 거 겉으로 언급하는 거에 대해서 조금 조심스러운 면이 있는데, 여기는 완전 네트워크 중심 사회다 보니까 그걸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고 그걸 공공연하게 겉으로 얘기를 해요. 그냥 한국에서는 야, 너 그러면 결국은 인맥 쌓으려고 나랑 친해지는 거야? 약간 이런 좀 그런 거에 기분 나빠하는 그런 게 좀 있잖아요. 여긴 그런 거 없어요. 그러니까 약간 윈윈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관계가 되게 의도적이거든요. 그래서 아, 뭐 그거야 한국도 마찬가지긴 하지만 어쨌든 겉으로 드러나게 의도적인 것 같아요. 상대방이 이제 박사에 들어왔으니까 이제는 인사를 하고 지내야 되고 네트워크를 쌓아야 하는 음, 사람이 된 거죠. 그래서 되게 이렇게 친하게 지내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사한다 그래가지고 이사도 도와주고 여러 가지로. 근데 뭐 저한테만 그런 게 아니라 이제 그 박사 커뮤니티 안에서 다 그런 거죠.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감사하고 있고 참 좋아요. 이제야 좀 유학하는 것 같다? 약간 이런 느낌 좀 받을 정도로 음, 그런 게 좀 있는 것 같아요. 아, 참고로 지금 이번에 저희가 트리니티 박사생을 어, 몇 명 뽑았지? 하여간 많이 안 뽑, 마, 많이 안 뽑은 건 아닌데 많이 뽑았어요. 많이 뽑았는데 저희 조직신학에 엄청 많이 들어왔어요. 이렇게 역대, 거의 역대급 아닌가 싶은데 조직신학에 지금 네 명 들어왔습니다. 저 포함해서. 근데 저 한국 사람은 저 한 명이고, 그다음에 인도네시아 분 한 분 있고, 칼빈에서 다니다가 온 되게 똑똑한 젊은 친구 하나 있고, 어린 친구죠. 어린 친구 있고, 음, 그 다음에 또 여기에 원래 다니고 있던 트리니티 엠디브 출신의 어, 백인 친구 한 명 있고, 이 친구도 되게 똑똑해요. 그리고 또 나머지 한 명은 크리스티애니티 투데이 잡지 아시죠? 거기서 편집하다가 어, 온 이제 공부를 오랜만에 시작하는 또 백인 친구 한 명 있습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미국 사람 두 명, 어, 국제학생 두 명, 이렇게 해서 네 명이고요. 이번에 신기하게 신약에 한 명도 등록을 안 했어요. 아마 붙지 않은 건 아닐 것 같은데, 뭐 붙지 않았을 수도 있죠. 그런 얘기 해주는 건 아니니까 이제 절대 평가에서 떨어진 걸 수도 있는데, 어쨌든 어, 뭐, 네, 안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구약이 지금 두 명인가 세 명이고, 어, 교회사도 두 명인가 세 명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가 이제 한 학년이 구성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수업은 이 년만 들으니까 이 년에서 삼 년 정도, 이 년 반 정도 이렇게 들으니까 이제 수업에 들어오는 사람들은 다 일 년차, 이 년차, 이제 길면 삼 년차 생들인 거죠. 그렇게가 대부분 커뮤니티가 그때 바짝 이렇게 형성을 하고 그 다음에 딱 논문 단계로 점프를 해서 올라갔을 때는 고독의 시간을 가지는 것 같습니다. 주, 전체적으로 좀 봤을 때. 그래서 그 고독의 시간 중에서도 그래서 불러주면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요. <laughs> 저도 이제 얼마 안 남았죠. 어, 하여간 그런 상황이고요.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참 감사하고 좋았던 것 같아요. 근데 두 가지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또 하나는 이제 한 가지는 방금 처음에 말씀드렸던 거는 실제 같은 박사생들 사이에서 어, 서로를 신경을 쓰고 의도적으로 네트워크를 하려고 하는 만큼 중요하게 생각하는 관계가 되었다, 뭐 이런 거고. 그리고 두 번째는 그 학교 시스템적으로 실제로 신경을 많이 쓰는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올해 특히 그런 걸 수도 있는데 오늘 저녁에 이제 저희 에스티 피자 모임이 생겼어요. 이거 원래 없던 거거든요. 메일이 와가지고 우리 피자 파티 할 건데 에스티만 그 systematic만 모여가지고 조직신학만 모여가지고 할 건데 아, 올 거냐고. 근데 또 참 우리나라 같으면 다 간다고 할 텐데 여기는 못 간다고 하는 친구가 겁나 많아요. <laughs> 아무튼 근데 뭐 네, 저로서는 조금이라도 입을 열어서 영어를 하고 같이 만나고 관계를 해도 될까 말까기 때문에 <laughs> 꼭 가야겠죠? 네, 좀 바쁘긴 하지만 아무튼. 근데 이번에 초대한 거는 석사들도 다 초대를 하셨어요. 참 좋은 것 같아요. 박사들끼리만 모이면 별 재미가 없을 것 같은 <laughs> 물론 다른 의미로 너무 재밌겠지만 또 이제 재미가 없을 것 같은 느낌도 좀 있는데 석사들도 와서 전문용어로 노가리도 까고 음, 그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그런 거라든지. 그리고 어, 이거는 이제 비정기적인 특별한 모임이고요. 정기적으로 모이는 게 있더라고요. 이게 음, 그, 모든 박사생들 티에이치에스라고 부르는데 Theological Studies를 하고 있는 신약, 구약, 어, 조직신학, 그 다음 또 뭐죠? 교회사, 이렇게 네 분과 학생들을 THS 학생이라고 부르거든요. 티에이치 학생, THS 학생들만을 위한 목요 점심 모임이 있어요. 그래서 뭐 밥을 주는 건 아니고 저희들끼리 그냥 스낵 돌아가면서 사오고, 그 다음에 처음 온 사람은 간증도 하고 같이 기도도 하고 기도 제목 나누고 뭐 어려운 상황 있으면 상황 나누고 그냥 그런 시간이에요. 한 1시간에서 한 시간 반 정도. 음, 열두 시에 모여가지고 한 한 시 십오 분 뭐 이 정도까지 하는 것 같은데, 지난주에 첫 모임 가졌고요. 같이 기도 제목 나누고 같이 기도하고 뭐 그런 시간들 가졌던 것 같아요. 어, 이제 일 년, 이 년 앞서온 선배들이 같이 앉아 있잖아요. 그분들 어, 이 나누는 거 보니까 되게 자연스러워졌고, 음, 뭐 일종의 실제로 아, 정말 우리가 공동체다 이런 느낌을 조금 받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음, 처음 온 우리들도 음, 충분히 그런 느낌을 많이 받을 수 있었고 뭐 좋았던 것 같습니다. 이거 정말 엄청 너무 직사광선인데. 여하튼 그래서 요는 박사는 확실히 커리어 중심이다. 무슨 얘기냐? 어, 이게 사실은 그냥 자기가 좋아서 공부하는 거고 그냥 공부하고 지나갈 거고 그럴 거면 이런 식으로 어, 관심을 많이 가지고 그러지 않을 거잖아요. 근데 실제로 여기가 아카데믹 커뮤니티이기 때문에 아카데믹 커뮤니티로서 이 커뮤니티의 정체성을 공고화하는 과정인 것 같아요. 박사들을 신경을 쓰는 게. 그래서 뭐 제가 지금 박- 앞에 말씀드린 게 무슨 뭐 그래서 전 굉장히 중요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고 그 어, 박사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걸 몸으로 느끼니까 느껴지는 게 있는 거죠. 그래서 아, 박사의 정체성에 대해서 느껴지는 게 있는 거죠. 아, 박사란 어, 실제로 학계에 기여를 하고 학문적인 공동체 안에서 음, 서로 주고받고 하는 음, 일원이 되는 그 첫 관문, 첫 관문은 아니지만 약간 느낌상 첫 관문, 예, 느낌상 첫 관문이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이상 박사 어, 된지 삼 주차. 원래 첫 주차에 이런 얘기 아직 벅찰 때 좀 나누고 싶었는데 <laughs> 너무 초장부터 정신이 없어가지고 네, 어, 첫 주차 박, 아, 삼 주차 박사 P Hwang이었습니다.